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스트래티지 전도사 금전입니다. 2025년 9월 4일 오후 6시 18분입니다. MSTR이 많이 떨어진 날입니다. 가슴이 아프죠. 자, 비트코인부터 조금 시작을 빠르게 해볼게요. 비트코인 11만 불. 여전히 21선 아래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21선을 깨부시고 씩씩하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아직까지는 상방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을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하단 지지선을 깨고 내려왔으면 일단 한번 올려붙이고 그 다음에 떨어지든지, 올라갔다 떨어지는 시나리오, 올라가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시나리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항상 말을 한다라고 하는데 분석이란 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은 이번 연도 말에는 상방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금리 인하 관련해서 지금 보시면은 연준의 역레포 잔고라고 있어요. 이제 거의 다 바닥이 났기 때문에 역레포 잔고가 바닥이 났다는 뜻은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바닥이 났다는 뜻은 돈을 이제 좀 풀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제 기업들이 이 맡겨놓은 돈들이, 연준에 맡겨놓은 돈들을 거의 다 빼다 썼기 때문에 지금 이 유동성이 없어요. 거의 없는 상황이라서 주식이고 비트코인이고 지금 많이 힘들어하는 중이고, 그리고 미리 움직이고 있는 금하고 은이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유동성이 이제 금리 인하와 함께 풀려야 됩니다. 풀려야 되고, <clears throat> 문제는 지금 이제 연준에서 데이터만 집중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내일이라든지 다음 주라든지 아무래도 금리 인하 관련해서 강한 시그널이 나와줘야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경기 침체와 관련한 어떤 시그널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문제는 미국 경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이것저것 다 제끼고 일단은 이번 연도 말까지 얼마나 오를 수 있냐라는 부분을 본다면, 저는 크게 가장 최근에 있는 이 저항선, 지지선, 상단 지지선 이 세 개를 놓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그린 요 빗각 안에서 예전에 이제 제가 보수적으로 봤을 때 15만 불까지 오를 수 있겠다라는 게, 여기서 내려가서 가라앉았다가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는 15만 불 정도까지만 올라가는 최악의 시나리오예요. 차라리 떨어져 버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기어가는 게 가장 안 좋습니다. 특히 저처럼 레버리지 하는 사람한테는 기어간다는 뜻은 감가상각을 계속 하면서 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전혀 좋지 않아요. 자, 근데 만약에 이제 뭐 9월 정도의 조정 좀 끝내고 9월 하반기부터 쏘기 시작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붉은 선까지 볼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지지를 받으면 조금 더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지지를 받고 그 다음에 쏘는 그림이 나오면 이제 26년도까지는 이렇게 해서 요 선에 닿을 수 있겠죠. 이게 딱 20만 불이에요. 딱 20만 불 정도. 20만 불. 그럼 아니죠. 붉은색이니까 21만 불 정도 되네요. 그죠? 그래서 20만 불, 21만 불 사이. 저는 이 사이를 가장 가능성이 높게 봅니다. 그리고 만약에 더 쏜다. 더 쏜다. 정말로 미쳐가지고 그냥 막 다 달라붙어서 막 쏜다. 개인이고 뭐 기관이고 다 달라붙어서 쏜다. 그럼 30만 불까지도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뭐 혹자들은 50만 불 뭐 이렇게 보는데, 자, 제 생각인데요. 19만 불 정도까지만 가도요. 이 위로는 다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비트코인 맥시밖에 없어요. 맥시 분들도 여기서 안 팔 거기 때문에 다 못 먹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구간은요, 이 슈팅 구간은, 마지막 슈팅 구간은 못 먹어요. 특히나 MSTR은 더 그래요. MSTR은 마지막에 튀고 보기 때문에 누가 먼저 이제 빠져나가냐, 눈치 게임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MSTR이 고점이 더 빨리 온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고점이 빨리 온다가 아니라 더 많이 사람들이 광기에 미쳐가지고 사는 와중에 눈치 빠른 놈들이 먼저 튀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지지부진하니까 계속 파고 내려간다라고 했죠. 최근에 많이 잘 버텼어요. 이따가 MSCI IBIT 보겠지만 잘 버티다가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라든지 S&P500 관련해가지고 이제 앞뒤로 흔들기 시작을 하니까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일단 나스닥 조금만 볼게요. 나스닥 보면, 자, 나스닥도 지금 보시면 딱 21선에서 못 넘고 지금 요렇게 좀 지지부진한 모습 보이죠? 딱 이 비트코인이 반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한간에는 요즘에 많이 나오는 말들이 뭐냐면, 자, 우리가 이전 고점 있잖아요. 이전 고점. 그러니까 이전 사이클. 이전 사이클 보면 이제 double top 그리고 이렇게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죠? 자, 우리 여기가 아니냐 라는 말들이 많아요. 그죠? 자, 그래서 21년도 사이클하고 비슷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지금 형태로만 본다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점진적으로 기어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인하 시기였어요. 이 그 코로나 때의 금리 인하의 반등의 기운을 타고 정말로 뭐 따지고 본다고 하면은, 따지고 본다라기보다는 금리 인하 사이클과 맞물린다고 한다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이만큼 올라야 된다라는 거죠. 거의 494% 정도는 올라야 돼요. 그래서 금리 인하 시기가 이렇게 맞을 거다라고 주장하는 게 맞지. 얘가 지금 이제 금리 상승 시기랑 맞물려서 이렇게 폭락을 하잖아요. 그죠? 이 비트코인 사이클하고 맞물려 가지고. 근데 지금은 전혀 반대라는 거죠. 아직 금리 인하 사이클의 상승의 기점이 남았다. 그래서 제가 상승 무세 마냥 상승 상승 상승을 외치고 있죠. 오히려 2017년도랑 비슷하기는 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보시면은 2017년도 장에 이 금리 인하기랑 맞물려 가지고 위로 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가 2017년도에 한 보시면은 조정을 받고 있죠. 그죠? 한 요쯤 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이쯤에서부터 쏜다고 하면은 아까도 300-400% 나왔죠. 지금 여기서도 400% 정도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지금 400% 정도 오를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뭔 소리냐 저게, 쟤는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다 라고 한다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400% 이거는 재기도 힘들어요. 그죠? 꼭 400%가 아니더라도 20만 불까지만 가도 대박인 거죠, 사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가까이서 보면은 비극입니다. 비극. 멀리서 보면 희극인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옆집 아줌마라 그랬어요. 주식 관심 1도 없는. 원래 묻어놓고 신경을 쓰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 매일매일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자, MSTR 잠깐만 볼게요. 자, MSTR 우리가 보면, 자, 어제 또 이렇게 많이 떨어져가지고 다들 또 심란하고 또 저 금전이 또 뭐라고 할지 오늘은 뭐라고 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자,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 <laughs> 자, 지금 보시면은 레귤러 차트 어디까지 떨어질 거냐, 어디까지 보고 있냐 한다면은 지금 envelope 20으로 놓고 본다고 하면 이 레귤러 차트예요. 하단 지지선을 이어서 놓고 보면 아직 마진이 한 320까지 남아 있고요. Envelope으로 본다고 하면은 지금 보시면 290, 예전에 300 초반이었죠. 그죠? 그리고 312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자, 이게 떨어진다고 하면은 이 선을 지지할 가능성이 가장 높겠죠. 지금 상황으로는. 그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 여기가 될 확률이 높겠죠. 자, 그래서 이 지지선에서 나는 뭔가 이렇게 액션을 취하겠다. 나는 이걸 손절 라인으로 보겠다. 저게 깨지면 깨지고 지켜내지 못하면 나는 손절을 하겠다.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서 한 번은 붙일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떨어진다. 그럼 이제 나는 손절을 하겠다. 또는 난 이 선에서 손절을 하겠다. 뭐 나는 여기서부터는 저점이니까 추매를 하겠다. 이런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저는 간단합니다. 폭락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를 깬다 그러면은 아래로 훅 떨어질 거예요. 훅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렇게 떨어졌을 때 이런 음봉, 장대 음봉 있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고 어디에 닿아야 되냐? 여기 envelope 하단 289. 이게 지금 질질 끌면서 내려가면요, 볼린저 밴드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계속 타고 내려가요. 타고 내려가고 계속, 그러니까 저한테 있어서는 rebalancing point가 여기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뭐 one-way 하시는 분들은 울겠지만 저처럼 이제 선물하다가 옵션하다가 넘어온 사람이 레버리지를 하게 되면 이렇게 최악의 상황에 지금 돌입을 해 있다라는 거죠. 감가는 될 대로 되고. 그래서 변동성이 터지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아까 제가 MSTR, IBIT 최근에 많이 버텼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요. 자, 이 S&P 500 기준 기대감 때문에, 제 생각에는 기대감 때문에 이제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갔죠. 그죠? 자, 이게 요 21선 위에 IBIT 기준으로 MSTR이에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대비해서 얼마나 올라갔냐, MNAV를 수치화시킨 거, 시각화시킨 거라고 보시면 된다고 했어요. 자, 21선 위로 이렇게 올라갈 때는 위로 이렇게 빵빵빵 터지면서 올라갑니다. 여기도 그래요. 근데 이제 하나 조금 그런 거는 지금 변동성이 비트코인이 죽으니까 각도가 점점 줄어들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21선 위로 올라타야 된다라는 거예요. 21선 위로 올라타야 되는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이 21선 위로 올라타야 되는데 분명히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왜? 저는 S&P 500 관련한 발표를 보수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러고 어제 떨어진 거는 뭐 항간의 뉴스를 보니까 뭐 이제까지 뭐 들어왔던 거 중에 차익 실현 매물도 들어오고, 이게 전혀 납득이 되지 않는 말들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이제 배당금 준다고 Common A 우리 보통주 지금 요거 주식 사신 분들 또 이제 diluted 된다고 그런 부분들 플러스 S&P 500 관련해 가지고 이리 맞고 두드려 맞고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변동성이 슬슬 생기기 시작을 한다. 지금까지는 뭐 이 정도면은 잘 버틴 거예요. 원래 비트코인 하락할 때 이렇게 쭉 하락하면은 비트코인 하락하는 것보다 더 많이 하락하는데 그나마 좀 며칠 버티다가 또 떨어진 거죠. 이렇게 떨어질 때는 버틴 건 또 생각을 못해요. 자, 그래서 어찌됐건 지금 상황은 뭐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떨어진 건 맞죠. 그죠? 그래서 이 IBIT 대비해서 MSTR도 21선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가장 이제 답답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변동성이 없다. 이 종목은 변동성이 있어야지 살아남는 종목이기 때문에 위로든 아래로든 빨리빨리 털어내고 올라가야 된다. 뭐 며칠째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매번 같은 얘기 계속 해봐야 뭐 크게 의미는 없고, 일단 너무 막 내려간 거에 대해 그렇게 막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저는 어찌됐건 비트코인 하반기에 올라갈 거라고 보고, 만약에 이게 제 예상이 틀려서 막 내리꽂아요. 막 내리꽂아요. 그러면은 저는 일단 인버스로 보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회복을 할 수 있겠지만, 이제 one way 하시는 분들은 나름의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죠. 그죠? 자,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에 거의 다 다다른 것 같기는 해요. 여기서 이제 하락이 나오더라도 빠르고 강하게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근데 지금 비트코인 차트, 나스닥 차트 역시 21선 회복 못하면 아래로 한 번 더 내리꽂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금리 인하 발표가 되더라도요, 만약에 경기 침체 때문에 그런다 그러면은 아래로 한 며칠 정도 내리꽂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건강한 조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MSTR은 지금 최근에 와서 이렇게 반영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거의 1년을 횡보를 하고 있어요. 거의. 그죠? 거의 노벰버니까 1년 가까이죠. 한 10개월 정도. 그죠? 자, 보시면은 24년도 고점이 지금 이때란 말이에요. 딱 고점 찍었을 때가 9만 거의 10만 불 안 됐을 때 9만 7천 불, 한 10만 불? 요때인데 이때부터 이 MSTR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고요. 비트코인은 오르려다가 12만 불에서 실패를 하고요. 그만큼 지금 구간의 저항을 크게 본 거예요. 세력들이든 기관들이든 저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 끌어올려야 되는 그런 힘을 가진 분들은 아, 비트코인이 못 올라가고 조정을 받겠구나, 아직 아니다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죠? 그러고 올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이 뚫고 올라가야 이 MSTR도 올라간다. 이게 지금 MSTR IBIT 기준이라서 그렇지 MSTR 차트로 본다고 하면은 자, 여기서 330에서 지금 보시면 537까지 상당히 멀어 보이실 수 있는데 이거 올리려 그러면은 금방 올립니다. 또 그러니까 지금 이제까지 오른 거에 대한 생각도 해봐야 돼요, 사실. 그래서 결국에는 요 지점이 이제 12만 불에서 부딪히는 지점들이잖아요. 그죠? 요 지점들이 12만 불. 여기서는 10만 불이었는데 여기서 12만 불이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11만 불이다. 와, 이거 장난 아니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변동성을 그만큼 없으면은 이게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로든 아래로든 변동성이 생겨야 된다라는 거죠. 아래로 변동성을 얘기하는 이유는 털어내고 가볍게 빨리빨리 올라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시즌 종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수록 좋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왜냐면은 항상 상승장이 지나고 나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상승장에서 다 털린다. 상승장이 왔는데 왜 나는 돈을 못 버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두가 차트를 많이 들여다볼수록 15만 불 이상, 20만 불 이상 가게 되면 못 먹어요. 먹는 사람들 몇 없어요. 기계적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에 와가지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제까지 막 다 오른다고 했는데 안 올라서 다 틀려놓고 그런 얘기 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원칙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아직 상승장이 안 왔으니까. 그죠? 상승장이 오면은 제가 계산한 것도 봐야겠죠. 그죠? 자, 여기서 보면은 상승이 시작이 된다고 하면은 25% 찍고 내려가고 또 올라가서 찍고 내려가고 기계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고. 나는 15% 이상이 되면은 이렇게 좀 4848을 하든지 뭘 하든지 난 끝까지 들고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에 여러분들 여기 있죠. 여기 24년도 11월 20일 고점 찍은 날, 이때 X feed 언론 뉴스 보잖아요. 죄다 핑크빛이에요. 죄다 핑크빛. 여기서 빼기가 그렇게 힘듭니다. 흔히 말해서 이제 욕심 많으신 분들은 여기서 빼기가 힘들고, 욕심이 없는 분들은 여기까지 가기가 힘들고, 인간의 심리란 게 그래요. 그래서 기계적으로 대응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양매수를 하는 입장에서는 여기서 못 벌어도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못 벌어도 이런 데서 번단 말이에요. 이런 데서. 그래서 이제 매매의 접근 방법 자체가 조금 이제 one-way랑은 다르니까 이 나름의 전략을 같이 방송을 보시면서 이제 세웠으면 좋겠다. 사이클이 끝났을 때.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서 이제 crypto winter가 온다고 하더라도 양매수는 어느 정도 대응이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느 정도 대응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상승장만큼의 수익은 못 보겠지만 어느 정도 보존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제 입장에서는 위로 튀든 아래로 튀든 튀어야 되는데 one way 하시는 분들은 기준점이 확실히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매일매일 하는 게 이게 또 여러분들도 많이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하고 아침마다 이제 생각을 합니다. 주가를 보고 아, 무엇 때문에 떨어졌을까. 근데 의외로 보면 이유가 그게 크게 없습니다. 심리예요, 심리. <laughs> 결국에는 대중적인 심리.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이제 S&P 500도 있고 발표도 있고 하다 보니까 변동성이 커지는 시기다. 오히려 잘 됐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기서 마무리 지어 볼게요. 오늘 봉 어떻게 쓰는지 보고 또 내일 뵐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잊으셨다면 <laughs> 부탁드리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랑합니다.